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체육선생님 토마스 강입니다. 예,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은 얘기는 음, 어, 유리 라디칼하고 또 우리 텔로미어에 관한 얘기입니다. 지금부터 그것에 대한 논쟁 어, 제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고 이거에 대한 해결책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요번에 에, 유리 라디칼이라고 하는 활성산소 어, 말씀드리자면 어, 이제 과격한 운동을 하면 활성산소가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의사 선생님들께서도 약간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셔가지고 활성산소가 나오기 때문에 격한 운동은 무조건 안 좋다, 어, 이런 얘기가 있어요. 예, 근데 활성산소 때문에 격한 운동 무조건 하지 말라고 하는데 이게 또 어, 논란이 되는 게 텔로미어라는 게 있습니다. 텔로미어라는 거는 이제 강한 운동을 했었을 때 생기는 거거든요. 이게 어, 길면 길어질수록 면역도 좋아지고요. 여러 가지 신체 기능이 되게 좋아지는데 이게 짧으면 수명이 이제 좀 짧아진대요. 근데 이게 좀 격하고 강한 운동을 했을 때 많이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음, 여러분들 이 청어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청어 효과라는 게 있는데 청어가 있는 데서 이제 물메기를 갖다 놓은대요. 그럼 물메기가 이제 자꾸 잡아먹으려고 그러니까 청어가 계속 움직인대요. 그래가지고 어 이제 그 물메기가 없을 때는 어 청어가 어 이제 뭐 살지 않기 위해서 그냥 가만히 있어가지고 움직이지 않아가지고 낚시하자마자 죽는데 이 물메기를 갖다 놓으면 물메기 피하려고 막 도망다니고 싸우다가 어 이런 이제 계속 계속 움직이다 보니까 어 힘을 끝까지 낸대요. 그래서 이제 어 딱 육지에 그 두 개를 같이 갖다 놓으면은 어 죽지 않고서 이제 청어가 어 생존 본능으로 어 요렇게 음 살아서 돌아오게 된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게 좀 약간 텔로미어하고 연관이 있습니다. 텔로미어도 약간 생존 본능. 그러니까 어 예를 들면 주짓수를 하거나 이제 극하게 뭐 강한 운동을 하면은 이 텔로미어가 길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어 요것도 또한 이제 어 상반됩니다. 어 활성산소 이론하고 이 텔로미어의 이론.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제가 생각하는 의견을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제가 어, 이 텔로미어 이론을 조금 음, 주의 깊게 보고 어, 약간 활성산소 나오는 거 때문만 편을 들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예전에 그 유에프씨 회장 그 다이나 화이트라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이제 원래 복싱이나 이런 힘든 운동을 많이 하시다가 사무직을 많이 하게 되셨어요. 왜냐하면 씨이오는 운동하는 직업이 아니라 이제 선수들 챙겨야 되고 스폰서 만나야 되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런 비즈니스 업무를 하는 직업이잖아요. 그래서 운동 그만두셨더니 톨 텔로미어가 너무 짧아지시고 또 식단도 건강하지 않으셔가지고 어, 이렇게 하시면 일찍 돌아가신다고 그래서 그 다음부터 어, 간헐적 단식과 또 예전에 했었던 이제 근육 운동 이런 걸 다시 하셨더니 텔로미어가 다시 길어졌다고 하셔가지고 어, 수명이 더 늘어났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다시 재조명하게 된 거고, 어, 그렇습니다. 뭐 일단 제 의견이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운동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것이 중요하고요. 어, 점진적으로 늘려 네, 이 텔로미어와 활성산소에 관련된 그 이론은요, 어, 요것들을 이제, 음, 어, 결론 짓는 거에 가장 중요한 거는 휴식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예전에 이런 말이 있었어요. 어, 너 올림픽 선수들은 나이 마흔 넘으면 운동 못한다. 어, 젊었을 때 하도 많이 이제 몸을 써가지고. 자, 근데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음, 지금같이, 어, 과학적인 지식이 예전에 많지가 않습니다. 선수, 선수들이. 그래가지고, 어, 은퇴를 해도, 어, 이십 대 때 했었던 방식으로 삼십 대, 사십 대 때 계속 운동을 하게 되면 이게 몸이 버텨나지가 못해요. 왜냐면 이제 나이가 먹을수록 인대라든지 근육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똑같지 않거든요. 일반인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어, 과격한 운동을 월, 화, 수, 목, 금, 토, 일 계속 하잖아요. 그러면 몸은 무조건 망가지게 되고 활성산소가 많이 나와서 그 사람은 건강하지 못하게 되는 건 팩트입니다. 하지만, 어, 여기서 자, 예를 들면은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이죠. 근데 내 역량이, 어, 일주일에, 어, 두 번 정도 진짜 힘들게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제일 운동 처음 시작하게 하면 월요일 날하고 이제 목요일 날 잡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그날은 너무 힘들게 하고 휴식을 취하고 그 나머지 날 휴식 취하고 이 주 정도 그렇게 운동을 한 다음에 또 내가 이제 이 두 번 하는 게 좀 괜찮다 싶으면 월, 수, 금 세 번으로 이어서 하고 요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휴식을 넣어가면서 운동 강도를 조절해 가면서 하면은, 어, 텔로미어도 길어지고, 어, 활성산소 나오는 것도 충분히 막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활성산소라는 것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이제 피로도가 계속 쌓이잖아요. 이제 몸에도 계속 무리를 하게 되면 젖산이 쌓이거든요. 이게 쌓였는데 이거를 풀어주지 않고 계속 운동을 하면은 활성산소가 계속 나오고 이제 몸이 안 좋아질 것 같거든요. 근데 하지만 휴식을 취하고 몸이 회복된 상태에서 운동을 다시 하게 되면, 어, 이런 활성산소도 이제 막을 수가 있고, 어, 텔로미어 길이도 주, 어, 늘릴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텔로미어하고 활성산소 또 그리고 이 운동에 관해서 다루어 보았습니다. 음, 운동은 일단, 어, 적절하게 휴식을 취하는 것과 그리고 격한 운동을 했을 때는 서서히 강도를 줄여주는 쿨 다운을 해서, 어, 진행을 하면 이 활성산소가 몸에서 나오는 것을 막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더불어 이런 식으로 올바른 방식으로 트레이닝을 한다면 텔로미어도 길어지고 더 장수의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토마스의 스포츠 교실의 토마스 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